완전 제곱식 꼴로 나타내는 겁니다. 이번에는 완전 제곱식 꼴로 나타내는 거고, 유형 9번처럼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랑 똑같으니까 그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처음에 요런 게 나왔어요. 일단 이렇게 보면 일단 뭐부터 하라 그랬어? 깔끔하지 않지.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를 1로 만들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뭘로 만들자? 1로 만들자. 자, 가볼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1로 만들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 여기다 바로 쓸게. 첫 번째 x제곱 1로 만들어서 2로 약분했을 거 아닌가, 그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얼마? 2x. 네가 좀 더럽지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됐을 것이고 0 이렇게 됐을 거예요. 돼? 자, 그리고 나는 잘 봐. 요 놈만 위로 넘겨. 이쪽 넘길게. 요 놈만 위로 넘길게. 그러면 식을 한번 이렇게 이제 이게 첫 번째 식이 써 있어. 그럼 두 번째 줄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2x는 조금 건너뛰어서 써봐. 이렇게 건너뛰어서 넘기면 여기 2분의 3 된 거 맞지? 이렇게 됐니? 자, 이제 문제에서 봐. 이 꼴로 만들고 싶었어. 이 꼴. 이게 뭐냐면 완전 제곱식이잖아. 요게. 어씨, 깜짝이야. <laughs> 완전 제곱식. 그러면 배운 게 1차 항의 반의 제곱이 있으면 되는 거 맞죠? 그럼 여기 봐. 마이너스 2의 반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놈을 제곱하면 1 되지. 여기다가 플러스 1만 써주면 되는데 수학에서는 갑자기 봐봐. 없던 1을 이쪽에만 쓰면 얘가 슬퍼한다고. 같이 써줘야 돼. 이렇게. 요 작업만 해주시면 돼요. 꼭 기억해야 돼요. 요거 첫 번째 요 작업. 그러면 나는 이제 얘가 계산 가능해요. 요 놈 보세요. 요 놈, 요 놈, 요 놈이 완전 제곱식이야. x-1 전체 제곱 이렇게 된 거고. 까릿? 요 놈 계산하면 얼마냐? 2분의 1을 더하면 2분의 5죠. 이 끝났어요. 에? 2분의 5? 이렇게. 이제 그러면 얘가 얘잖아. 돼? 그러면 A가 누구예요? A가 마이너스 1이죠. 그죠? B는 얼마라는 거야? B는 2분의 5잖아. 이렇게. 그치? 끝났네. 두 개를 더하래. 빠방. 그러면 2분의 2 뺄 거니까 정답 2분의 3. 그죠? 양수 2분의 3. 이렇게. 중요한 건 이걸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야. 하나 연습해줬어 내가 지금. 세 번 더 해줄 거야. 세 번 연습 끝날 때까지 마무리 해줘야 돼. 알겠죠? 집에 가서 연습할 거야. 아니야. 지금 마무리하고 집에서 훈련하라고. 알겠죠? 간다. 야, 코 냄새 잘 맡는 개코라 그러잖아. 그지? 잘 듣는 애들 개귀라 그러나? 개귀? 아, 좀 이상한데? 야, 너 개귀네? 야, 너 개귀네, 개귀? 아니, 냄새 잘 맡는 개코네, 개코 그러잖아. 와, 너 개코네, 개코? 개귀.
이렇게. 잘 보는 애들은 개눈? 아, 개는 근데 잘 못 보잖아. 흑백으로 보일 거 아니야, 그지? 매눈이라 그러지, 매. 야, 너 매눈이네, 매눈, 매눈. <laughs> 수업하면서 내가 이런 얘기 왜 할까? 잠 좀 깨라고. 알겠죠? 그래서 하는 거야. 안 그러면 봐봐, 이게. <laughs> 우소리 봐. 한마디도 안 하고 가자, 우소리. 딱 세 가지. 우소리 딱 취하는 거 세 가지. 이렇게. 누워있다, 이렇게. 근데 웃긴 건, 뭐 먹을래? 그러면? 네. 같이 다 먹어. <laughs> 피자도. 자, 가자. <laughs> 697. 자, 이거 어떻게 없애면 돼? 양변에 뭐 곱할까? 2를 곱하지 뭐. 양변에 뭐 곱할 거라고? 2를 곱해. 선생님, 그냥 막 2를 곱해도 됩니까? 그러니까 이쪽에만 2 곱한 게 아니라 여기도 2를 곱한 거야. 그럼 2 곱하기 0은 0일 거니까 그래서 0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2를 곱하면 이렇게 되게 첫 번째 줄 갑니다. x제곱 마이너스 6x 아이씨, 갑자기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만든 거 맞지? 다 내가 뭐 한 거야? 2를 곱한 거야. 그러면 이거 가지고 놀려고 하지 마시고 선생님 하라는 대로 해봐. 처음에는 하라는 대로 해. 요렇게 x제곱에 마이너스 6x하고 얘를 일단 넘겨놔. 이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넘겨놓는 거야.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알겠습니까? 좀 나중에 익숙해지면 빨리빨리 하는 법 알려줄 테니까. 그럼 나는 여기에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얼마를 더하면 되겠어? 여기다가 얘 반이 얼마지? 3 제곱하면 9, 따라서 마이너스 3 제곱하면 9일 거니까 이렇게 9를 더하는 거야. 그럼 이쪽도 똑같이 얼마 해주면 돼? 이렇게 9를 더하는 거지. 이렇게 보면 패턴이 똑같으니까 틀릴 게 없다는 소리지. 그지? 그러면 나는 얘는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 간다. x-3 전체 제곱. 이쪽 얼마 된 거예요? 21 된 거 맞죠? 따라 너는 21 이렇게. 끝! 얘가 이 꼴인 거잖아. 이 꼴로만 나타내래 계속. 알겠죠? 따라서 A는 마3, B는 21. 간만에 A분의 B를 해달래, 그치? <laughs> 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마3분의 21 해줘봐 이런 거니까 정답은 마7. 그치? 오케이. 두 번 연습한 거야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아직 가물가물하다 걱정하지 마. 두 개 더 남았어요. 알겠습니까? 됐죠? 698 갑니다. 98번 문제. 좀 다른데? 뭐 다르나 보자. 쌤, 여기는 이렇게 생겨, 여기 이렇게 생겨, 어떻게 해야 되지? 그치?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잘하면 되지 뭐. 그치? 자, 당황하지 마시고 두 배가 이렇게 있고 앞에 거를 풀어버리면 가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는 놈일 거고, 뒤에 거를 딱 봤더니 x제곱, 요쪽에 x제곱 마이너스 4, 2, 8x 플러스 16. 따지고 보면 요런 놈이네, 그치? 자, 그리고 나서 간단하게 만들면, 잡아. 얘는 2x제곱일 거고 마이너스 4x고 플러스 2잖아, 궁극적으로, 그지? 그럼 이제 한쪽 넘어올게. 다. 이쪽 다 넘어옵시다. 이렇게 넘어오시면 식이 만들어져요, 이제. 2x제곱에서 x제곱 뺄 거니까 x제곱 남았겠다, 그죠? 자, 이거 넘어올게. 마이너스 8x 넘어오면 플러스 8x 될 거니까 빼주면 플러스 4x 됐겠다, 그죠? 콜? 그리고 얘는 넘어오지 마. 그럼 어떻게? 그냥 넘어오지 마. 너 거기 있어. 알겠습니까? 그럼 누가 넘어가면 될까? 얘가 넘어가면 되지. 2가 일로 넘어가. 그럼 이쪽 얼마 돼요? 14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그럼 아까랑 똑같은 꼴 된 거 맞지? 여기 비워놨잖아, 내가. 요 자리 비워놨잖아. 이게 세 번째잖아. 이제 세 번째 하는 거야. 지금 세 번째. <laughs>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를 무슨 제곱식 만들어야 돼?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4의 반이 얼마야? 2. 1을 제곱하면 4 되는 거 맞죠? 1, 4, 4. 기억나? 그럼 여기다 4. 그럼 여기 더하기 얼마 해주면 돼, 이렇게? 4. 자, 세 번째 한 거야. 여기 세 번째. 그러면 또 무슨 제곱식 된 거야? 완전 제곱식일 거니까 가자. x 플러스 2 전체 제곱은 얘 더하시면 18 됐나요? 꼴 나타낸 거 맞죠? 이렇게. 그럼 m은 얼마예요? m은 2죠. 2. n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18. m하고 n 더하면 정답 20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698번 해결. 미션 클리어. 발음 너무 좋았어. 클리어. 자, 마지막 문제 하나 더. 자, 699. 쌤 상황인데? 아, 쫄지 마, 쫄지 마. 그지? 상황인데 쫄지 마. 가볼게. 쫄려. 쫄지 마. 갈게요. 얘를 모르니까 <laughs> 얼마를 더하고 빼야 될지 모르잖아. 그럼 얘를 건드는 게 아니라 얘를 건드려. 돼? 다시 마. 요 문제는 얘를 전개를 풀어봐. 풀게. 제 전개 풀면 따라해봐. x제곱 플러스 얼마 되는 거예요? 플러스 2px 그 다음 플러스 p제곱은 0 되는 거 맞죠? 맞습니까? 저 두 번째 걸 그냥 탁 풀어버린 거예요. 요렇게. 됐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0일 거니까 결국 얘와 얘는 서로 같은 놈인 거잖아요. 지금 맞죠? 그럼 이렇게 써볼게. 아, 쌤. 그러면 여기 2p는 마이너스 a라는 놈이고 p제곱은 B라는 놈이네요. 요까지 정리해 놓으세요. 이렇게 일단 따당 따당. 두 번째 힌트 준 거는 여기 있어요. 여기 빠박. 요게 힌트야. 쌤, A 플러스 B가 8이라는데요. 그렇지. 그리고 요거 P는 양수래요. 오케이. 요것도 가질 거예요. 그죠? 힌트 두 개 준 거야. A 플러스 B가 8이고 P는 양수래요. 자, 그러면 나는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바꿔볼게. 잘 보셔야 돼. 얘를 갖다가 넘기면 이렇게 쓸게. A는 마이너스 2P 되는 거 맞죠? 됐나요? 그럼 요식 잠깐 볼게요. 이렇게 해볼게. B라는 놈은 P제곱 된 거 맞죠? 얘 힌트 뭐라고 줬어? 두 개를 뭐 해보래? 더하래. A와 B를 더하래. 그럼 요쪽 A와 B를 뭐 하면 돼? 이렇게 더해보면 되겠지? 얘 두 개 더한단 말은 얘 두 개 더한다는 그 말은 맞지? 돼? 다시 A와 B를 더한다라는 말은 오른쪽에 얘 두 개 더할 거니까 P제곱 마이너스 2P가 된다는 말하고 똑같겠네? 맞냐? 근데 얘가 얼마라고 줬어? 얘가 얼마래? 8. 그럼 얘도 얼마겠어요? 8. 됐습니까? 왜? 이게 8일 거니까 너도 얼마가 돼야 돼? 8 돼야 되는 거 맞잖아. 그럼 이제 이쪽으로 올게. 아, 쌤. P제곱 마이너스 2P가 8이라는 이유? 그죠? P제곱 마이너스 2P가 얼마라고? 8이래요. 그러면 8 1로 넘어오시면 짠짠 마이너스 8은 0일 거고 혹시 인수분해 되나 안 되나 살펴보는 거지 뭐, 그지? 인수분해 되나 확인해 볼게. 여기 4, 2, 8 하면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P값은 짠짠 4 하나, P값은 마이너스 2 하나 이렇게 두 개 뜨는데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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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봐봐. 퓨, 퓨, 쭝. P는 뭐래? 양수라고 준 것도 조건이라고. 알겠죠? 수학에서는 잘 봐봐. 필요가 없으면 단서를 주지 않아요. 이게 단서, 단서. 알겠습니까? 단, 뭐는 양수다. 단. 근데 이게 필요가 없었으면 굳이 안 주잖아. 그지? 따라 필요가 있으니까 준 거라고. 따라 정답은 얘가 되는 거죠. 단, P는 양수다. Got it? 오케이, got it. 자, 유형 10번 네 문제를 풀면서 연습했는데 완전 제곱꼴로 만들 수 있는가야? 알겠죠? 그럼 당연히 11번은 그 제곱꼴을 만든 다음에 x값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고. 연결해볼게. 바로. 아유, 잘 버티고 있어요. 1시간을 넘게 했는데도 눈이 말똥말똥합니다. 일단 우소리가 벽을 안 때리잖아 지금. 그죠?
X 더하기 P를 제곱하면 Q가 됩니다 라는 식까지 만들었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을 이렇게 하는 거야. 제곱을 넘어가면 X 더하기 P는 뿌라마이나 루트 Q, P가 넘어오면 X는 마이너스 P 뿌라마이나 루트 Q 이렇게 만들면 2차 방정식 X값을 두 개 구한 거예요. 요거 하려고 하는 거야 이제. 괜찮아 요거? <laughs> 해볼게. 또 여기 세 문제밖에 없네요. 그죠? 세 문제 풀면서도 이해시켜 볼게. 알겠습니까? 가자. 이해를 하러 갑시다. 11번 따라서 700번 문제. 자, 천천히 한 줄 한 줄 잘 적어놨다가 혼자 했을 때 풀려야 돼. 혼자 했을 때 풀려야 돼. 다음 얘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럼 얘를 구하는 과정인데 얘를 일단 여기다 쓰면 다 써놓을게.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0을 구하는 과정이야. 그걸 보면서 옳지 않은 걸 골라보래. 칸이 커서 이렇게 나눠서 했어요. 첫 번째 보자. 최고차항을 1로 만들고 싶었지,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양변을 a로 나누면 뭐로 나누면? 그러면 얘는 뭘로 나눠줘야 돼? 뭘로 나눠야 돼? 2로 나눠야 되겠지? 따라서 이렇게 아, a 자리에 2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같이 써주는 거야, 그죠? 양변을 2로 나누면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짜잔, 요까지. 괜찮죠, 요까지? 됐죠? 두 번째, 요놈 1로 넘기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죠? 오른쪽으로. 기억나죠? 넘겼더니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럼 요거에 조금 칸이 없으니까 선생님 지금 넘겨면 이렇게 만들어져. x제곱 마이너스 3x 자리가 좀 비워놓으라 그랬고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기억나죠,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짓거리 하냐면 얘 반이 얼마지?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일 거고 너를 제곱하면 얼마지? 4분의 9지. 따라서 여기다가 4분의 9를 더할 거야, 이렇게. 그럼 왼쪽만 더하면 억울하니까 이쪽도 같이 4분의 얼마를? 9를 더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B자리는 아, 선생님 B는 4분의 9군요. 네, 이렇게 가는 거지. B는 4분의 9. 자, 이제 계속 갈게. B가 4분의 9일 거니까 나는 얘가 이제 완전 제곱식. 갔죠? 간다. 너 완전 제곱식 간다. 짠! x-2분의 3의 전체 제곱이 됐고요. 는 요거 계산하자. 통분하시면 너는 4분의 2가 됐으니까 9에서 2 빼면 7 되죠. 그다음에 여기 4분의 7. 자, 이제 저 밑에 봐봐. C자리. C는 마이너스 2분의 3. C는 여기. 짜잔. 네가 마이너스 2분의 3.
여기 D. D는 4분의 7일 거니까 D는 7. 7. 됐죠? 응? 자, 계속 갑니다. 따라서 제곱을 넘길게. 빵 넘기면 봐. x-2분의 3 남았고 뿌라마이나 루트 4분의 7인데 4는 2로 나올 거니까 2루트 7 요렇게. 됐지? 자, 넘어옵니다. 이거 넘어오시면 이렇게 돼요. X는 2분의 3 뿌라마이나 2분의 루트 7인데 분모가 똑같으니까 2를 한 번만 쓰시고 3 뿌라마이나 루트 7 이렇게 온다고. 그러면 여기가 2자리가 되는 거예요. 2. 아, 2가 3. 자, 이제 아닌 거 고르시면 된다고요. 됐습니까? 자, 보자. A는 2. 띵동 맞고요. B 4분의 9. 띵동 맞고요. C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 그죠? 이미 너는 아웃 됐어요. D 7 띵동 2, 3 됐네요. 그죠? 정답 몇 번? 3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봐. 요거 훈련이 이제 문제를 풀기 전에 요게 훈련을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풀으란 소리야. 계속. 됐니? 자, 이것도 한 번 풀어줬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해결. 그럼 두 번째로 따라오는 거지 뭐. 두 번째 빠밤 한번 보세요. 짜잔. 701번 문제. 자, 이제 직접 이렇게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음 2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 하여 풀었더니 이렇게 되더라. 가 그대로 갈게. 첫 번째 줄. 요거 좀 띄어서 쓰면 x제곱 6x 좀 칸을 좀 띄어서 는 p라고 잡아놓고 6의 반이 3이잖아. 3, 3은 9 거니까 여기다가 9 쓰고 이쪽에다가 9를 쓴 거예요. 되죠 이거? 계속 이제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 줄은 완전 제곱식일 거니까 x 더하기 3의 전체 제곱 이쪽 p 플러스 9. 아, 10p랑 9랑 헷갈리네. 그치? 콩나물 두 개가. 자, 그 다음에 제곱 넘어갑니다. 그러면 x 플러스 3은 뿌라마이나 루트 p 플러스 9 이렇게 계속 될 거고요. 자, 3이 넘어가면 이제 정답 x는 마3 뿌라마이나 루트 p 플러스 9 이렇게 됐으니까 비교만 하면 되겠다. 그죠? 자, 얘가 이쪽에서 보면 q가 된 거고요. Q. 이놈이 전체가 10이 좋았으면, 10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 따라서 여기서 p 값은 1. PQ를 곱하래. 따라서 1과 마3 곱하니까 정답은 마3. 따라서 701번에는 정답이 마3. 응? 중요한 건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답 쓸 필요도 없어. 이게 중요하다고. 이거 바꾸는 연습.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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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콜. 하나 더 할게. 하나. 한 번만 더. 한 번 더. 702번.
빠밤. 자, 이제 좀 보자마자 감을 좀 잡아야 돼. 첫 줄. 자, 이제 선생님 봐봐. 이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문제 푼다고 생각할게. 너네도 똑같이. 자, 이게 노트야. 문제가 있네. 더럽네. 3으로 나눌 거예요. 3으로 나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3분의 2. 너 일로 넘어오자. 3분의 2. 3으로 나눈 거예요. 그지? 두 번째. 얘 반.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 여기다 1 더해야지. 1 더해야지. 이렇게 더한 거예요. 됐죠? 따라서 두 번째 줄 이렇게 바로 만들어. 짠! x-1 제곱은 얘 더하시면 3분의 3, 3분의 5네. 여기에서 답 하나 끄집어내. 얘가 a 옆에다가 a는 마이너스 1, b는 3분의 5 끄집어내고 갈 거예요. 일단 알겠습니까? 콜. 자, 넘어갈게 계속. 따라서 너 제곱 넘기면 x-1은 뿌라마이나 루트 3분의 5 이렇게 될 거고, 즉 x는 짠 넘어가시면 너는 1 뿌라마이나 루트 3분의 5인데 이거 유리화하고 싶어요. 이쪽 잠깐 올게. 루트 3분의 루트 5를 유리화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같이 루트 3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즉 너는 3분의 루트 15 됐나요? 따라서 너는 3분의 루트 15. 그럼 다시 써볼게. 너는 1 프라마이나 3분의 루트 15. 자, 다시 써보자. 1은 3분의 3이잖아. 그럼 너는 3분의 짠 3 프라마이나 루트 15. 왜? 너는 3분의 3이기 때문에 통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끝났네요. 얘가 C. 따라서 C는 3, D는 5 이렇게. 다음 A, B, C, D를 다 곱하래. 다 곱해볼게. 요 곱하기 쉬워져. 마이너스 1 곱하기 3분의 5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하라는 소리예요. 약분 숭숭 띵띵 5 5 25 정답 마 25 요렇게 나오면 되겠죠. 잠깐! D가 왜? 큰일 날 뻔했음. 여기 왜 15 써놓고 여기 5 써놓고 지랄이야. 그냥 빙신같이. 그죠? 여기 15 써줘요. 10. 됐죠? 이렇게? 여기 15인데 같이 15 써줘야 됩니다. 그러면 75, 70. 마이너스 75. 이렇게. 되지? 여기 왜 5 썼어? 이거 D가 마이너스 15 돼야지. D가 15. 아, 우리 혜린이 보면서도 그냥 웃고 있네. 그죠? 아, 빨리 얘기 안 해주고. 15. 됐죠? 이렇게 15. 여기까지 할까요? 유영업 마저 할까요? 아, 그래도 한 명은 좀 기대했는데 한 명도 대답 안 하네. 그죠? 빨리 가요. <laughs> 한 명, 선혜야, 좀 더 할까요?
아, 역시 채린이 보세요. 눈빛 보세요. 빨리 하십시다. 빨리 빨리 넘기래. 다 넘겨. 아, 아니. <laughs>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요. 숙제 있으니까 집에 가서 숙제 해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거기 숙제 나눠준 거. 프린트. 네. 프린트 숙제 해주시고 단어 나눠준 거 그거 월요일까지 단어 해서 나한테 가져오셔야 돼요. 거기 자기한테 있어요. 챙겨가지고 가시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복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월요일날 웃으면서 뵐게요. 아하하하하.